자, 저희가 저번에 이제 유물을 모아서 이제 보스를 치러 가려고 하는데 이름이 브루마더?
브루드 맞아? 브루드 맞아? 브루드 맞아?
브루드마더, 거미보스.
거미보스.
보통 이제 메가테리움을 하는데 이제 렉스로 깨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희도 이렇게 렉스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막 근공은 그렇게 높지가 않고 일단 한번 바로 빠르게 출발 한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아, 어디 보자. 유물을 여기 그냥 놓으면 되지?
어디?
네.
놓고.
오케이, 이동. 자, 우리가 이제 UT로 방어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저거 돼지로 이제 체력을 채워줄 거예요.
돼지로. 가자, 가자, 가자.
사주시고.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휘파람. 휘파람 명령. 그럼 사세요.
아이고,
뒤로 빠져야 돼.
나 꼈어.
아! <laughs>
아이씨, 같이 공격해. 와, <laughs> 딜 들어가는 거 봐. 자, 뒤에서 이제 양궁 같은 걸로 같이 쏴주면은 되게 좋아요. 이제 거미보스 1단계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으로 깰 수 있긴 한데, 아씨, 나 갇혀가지고. 이야, 같이 싸우자. 우린 함께다.
난 힐 주고 있지.
예, 좋아. 활로도 쏘고 있는 거지?
아니야, 활 안 쏘 있어.
왜?
됐어?
써버려. 오케이, 됐어. 나 빠져나왔어.
근데 너무, 애들이 커서. 근데 내가 딜 800밖에 안 들어가.
뭐가? 화살이?
자, 돼지는 또 어디 갔어?
벤지도 공격하고 있나 보다.
돼지.
야. 근데 힐은 들어가고 있어.
돼지야?
힐은 들어가고 있어.
돼지. 돼지야.
활 쏴, 활 쏴. 힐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래?
활 쏴줘.
안 돼. 이 돼지 죽을 텐데. 뭐야. 렉스.
왜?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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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어, 뭐야.
<laughs> 갑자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갑옷 깨졌어.
오케이. 잠깐만. 어우, 잠깐만. 이거 쉽게 깨는 거 맞아?
야, 음식이 다 떨어졌구나.
돼지가?
어. 야, 휘파람 다시 한번 불어줘.
잠깐만. 나, 씨, 야, 조그만 것도 죽여. 나 떨어졌어. 깨겠지?
어, 깰 것 같아. 이거 형, 휘파람 좀. 내가 할게.
왜?
아니, 얘네 좀 다른 애들이잖아.
내가 뭘 때리고 있는 건지. 오케이. 데미지 1000. 1000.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어우, 씨, 잠깐만.
피 많이 깎였어?
아니?
유, 뭐야.
뭐가.
피 안 깎였는데?
전혀 안 깎였는데?
일단 돼지는 그냥 집어넣을게.
이 정도면은, 다음 것도 뭐 깨러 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그럼 다음 거. 일단 더 꺼내고 할래.
한 마리만 더 꺼내서. 아, 이게 우리가 안장이 다 우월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애들이 피가 그렇게 막 썩 많이 깎이진 않았나봐.
오케이.
예,
얘도 세네요.
총 12마리였어?
오케이. 가자.
잠깐만. 자, 이제 저희가 바로 또 이제 두 번째 거미보스를 깨러 갈 건데, 여기는 좀 약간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냐면은 똑같이 유물 3개랑, 이제 사르코스쿠스의 가죽 5개랑, 아르젠 발톱 5개, 그리고 용각류 척추, 티타노보아 뱀, 이렇게 이제 아이템을 다 총 5개씩.
네.
요거는 이제 그 사냥을 하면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내가 갑옷 깨졌으니까 UT 내가 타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어디 한번 다시.
베타 맞지, 베타?
맞아.
감마로 한 거 아니야? 어, 자, 이거 애매한데?
왜?
렉스가 하나가.
아니야, 다 들어. 자, 이제 베타를 깨러 가겠습니다. 아, 깰 수 있겠지?
깨야지, 깨야지. 꺼가.
J를 누르고.
야, 빨리 명령해줘.
오,
와, 깼다.
살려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예.
버프 받아라. 버프 받아라.
잘한다, 우리 팀.
와, 레벨 1000이야, 이게.
뭐가, 우와. 미쳤네. 어허허. 이거 뭐야, 공룡대전이야, 뭐야. 내 힐러가 없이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죽었다, 한 마리. <gasps> 그래서 죽었어.
응? 아하. 얘들 좀 데미지가 많나 보네?
그니까.
500짜리는 좀 아깝다.
아직 두 정도 남았는데, 아직. 이것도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어허?
그냥 괜찮아. 어?
아, 이거 돼지 필요했던 거야. 또 한 마리 죽었네. 어디 위험하지?
좀 많이 위험한데?
저기서 우리 죽으시면 제발. 와! 잠깐만, 와. 이거 아니지. 잠깐만, 아. 몇 마리 남았어?
그러네. 두 마리.
두 마리?
어.
왜, 아무것도 못해. 아, 야, 아이고. 아, 너무 아깝다.
아, 돼지가 필요했어.
아, 죽나? 형, 이거 좀 같이 싸줘.
나 지금 양 계속 쏘고 있어.
그래?
지금 렉스 한 마리 남은 거지.
어. 아, 제발 이거 깨야 되는데. 너무, 너무 아까운데, 이거.
이거는, 간다! 예, 잠깐만.
아이고.
아, 이거, 유티 죽었지?
아, 나 죽었다.
죽었어?
어. 하, 나 죽었다. 형이라도 깨야 돼.
렉스 한 마리 남았어.
형, 안장이라도 뺄 수 있으면 다 빼가지고, 텔포 타고 넘어와.
잠깐만, 아. 아이고, 아.
아, 넘어오지.
자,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깨지는 못했네요. 아, 힐러 필요했어. 아, 아쉽다.
너 다시 해가지 뭐. 씨.